네, 안녕하십니까. 연세베스트병원 척추센터 이준석 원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척추 전방 전위증을 사측방 경유 유합술을 이용해서 치료해드린 케이스를 준비해 보았고요. 환자분은 75세 여자 환자분이셨고, 양측 골반 엉치 통증, 그리고 양하지로 뻗치는 통증, 그리고 내원 한 일주일 전부터는 다리 근력, 힘이 빠지기 시작해서 걷기가 힘들다고 하고 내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바로 입원해가지고서 여러 가지 검사를 시행을 해서 어디가 문제여서 지금 이렇게 불편한지를 찾게 되었는데요. 먼저 엑스레이 사진 보시면은 정면 사진에서 보시면 요추 3번, 4번, 5번 요쪽 부위에 척추가 휘어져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시상면에서 봤었을 때도 보시면은 4번 뼈가 5번 뼈에 비해서 앞으로 빠져 있는 걸 볼 수 있겠고요. 이후 바로 이제 허리가 원인이겠다 싶어서 허리 MRI 검사를 시행을 하였고, 허리 검사에서도 역시나 3번, 4번, 4번, 5번에서 척추 전방 전위증으로 인한 척추 협착 증상이 관찰이 되고요. 영상 단면도 시상면이 아닌 axial cut이라고 하는 영상을 봤었을 때도 신경이 3번, 4번과 4번, 5번에서 아주 심하게 눌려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겠습니다. 정면 사진에서도 척추가 이렇게 휘어 있어서 이로 인한 허리 통증도 유발이 되고 있으셨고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 치료를 3번, 4번과 4번, 5번 유합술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척추 불안정성이 있고 전방 전위증이 심한 경우에는 이제 감압술로 신경을 풀어드린 경우에는 불안정성이 더 심해져서 허리 통증과 다른 증상이 새롭게 생겨서 환자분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바로 한 번에 유합술로 계획하게 되었고요. 보시면은 이제 4번 뼈와 5번 뼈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척추 전방 전위증이 있었던 부위에 사측방 유합술을 이용해서 인공 케이지를 넣어서, 인공뼈와 인공 케이지를 넣어서 불안정성을 막기 위해서 뼈와 뼈 사이를 유합하기 위해서 4번과 5번에 케이지를 넣었고요. 마찬가지로 3번과 4번도 이제 주저앉아 있는 부위에다가 붙어있는 뼈를 높여가지고서 인공뼈와 케이지를 삽입을 해서 정확하게 위치를 하게 되니까 아까 이제 엑스레이에서 봤을 때와 다르게 척추체 3번과 4번, 4번과 5번의 디스크 간격이 넓어지고 앞으로 빠져있던 뼈도 정복이 돼서 제 위치로 들어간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3번, 4번의 신경공 구멍과 4번, 5번의 신경공 구멍도 자연스럽게 간접적으로 넓어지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이후에 케이지가 뼈와 뼈 사이에서 유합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후방에서 정확하게 척추경 나사를 삽입을 해서 위치를 해드렸습니다. 수술 다음 날부터 당연히 보행은 바로 하셨고요. 엑스레이 사진 보시면은 이렇게 이쁘게 아주 잘 유지가 되었습니다.
왼쪽에 있었던 MRI 보시면은 계단식으로, 그리고 3번, 4번과 4번, 5번에서 좁아져 있던 요 척추의 협착도 수술 후에 보시면은 쫙 시원하게 고속도로처럼 뻥 뚫리게 되었습니다. 후방에서 뼈와 신경을 만나고서 후방에서 넓히지 않더라도 전방에서 사측방 유합술을 통해서 무너져 있는 뼈의 위치와 간격을 올림으로써 이렇게 간접적으로 신경을 감압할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게 사측방 유합술의 아주 큰 효과고요. 수술 시간도 이렇게 앞에 케이지 2개와 나사까지 고정하는데 2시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수술 후에 MRI 보시면은 이제 시상면에서도 넓어진 걸 볼 수 있겠고요. 관상면에서도 이렇게 좁아져 있던 신경이 넓어져서 다리 통증과 허리 통증이 사라져서 아주 잘 걸으시게 되었습니다. 수술 후 다음날부터 보조기 차고 재활운동, 걷는 운동부터 시작하셨고요. 4일째 때부터 이제 항생제 투약가 끝나면서부터 퇴원을 계획하게 되어서 5일째 때 댁에 가시게 되었습니다. 퇴원 후에 이제 보조기 착용도 하시지만은 이제 골다공증도 심하신 분이었기 때문에 골다공증 치료도 같이 확실하게 치료를 함으로써 수술의 후에 결과도 좋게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연세베스트병원 이준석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